오늘은 우리 자연환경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우리 친구들 산에 놀러 가본 적 있죠? 그리고 바닷가에서 바닷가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는 아주 멋진 호텔에 묵어본 적 있나요? <laughs> 선생님은 딱 한 번 해본 적이 있는데 와, 정말 멋지더라고요. 그리고 아주 높은 산에 있는 산장에서 잠을 자본 적이 있는데요. 그것도 아주 특별한 경험이었어요. 근데 그날 거기에서 잠을 자다가 선생님이 어떤 생각을 했냐면 산 위에다가 이렇게 숙소를 짓기 위해서는 분명히 산을 깎거나 그 자리에 있는 나무를 깎아버리거나 그리고 숙소를 운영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쓰레기가 나올 때마다 산에서 처리를 해야 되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사람들이 좀 더 편리하게 살고 좀 더 재미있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자연을 이렇게 원래 그 상태로 보존하지 않고 훼손시키는 거, 그러니까 훼손이라는 건요, 처음 모양과 다르게 바꾸어 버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렇게 바꾸어 버리는 게 과연 정당한 일인가? 그렇게 해도 괜찮은 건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자, 우리가 자연을 그럼 있는 그대로만 둔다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산은 원래대로 있어야 되고요. 고속도로는 뚫을 수가 없어요. 기찻길을 놓을 수가 없고 비행기가 뜰 수 없겠죠. 그쵸? 공항이라는 것도 원래 있는 자연을 파괴하면서 훼손하면서 공항이라는 넓은 땅을 새롭게 개발한 거거든요. 그렇다면 자연을 그대로 둔 상태로 우리가 자연을 보호해야겠다라는 마음으로 오직 자연을 그대로 두기만 한다면 우리 생활은 점점 불편해질 것이고 지금처럼 편리하지 않을 것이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더 편리하자라는 이유로, 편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유로 자연을 계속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파괴하면서 새로운 건물을 짓고 새로운 시설들을 만들면서 자연을 파괴하는 게 옳은 일인가에 대해서 오늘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요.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집에 살고 있죠, 지금. 네, 아파트든 주택이든 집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아파트, 그 집도 처음부터 아파트는 아니었던 거죠. 산이었을 수도 있고 바다였을 수도 있어요. 논이었을 수도 있고 동굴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들을 지금의 모습으로 바꾼 거죠. 자, 그러면 나는 자연을 개발하는 걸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에 대해서 한 가지 주장을 결정을 하세요. 한 가지 의견을 결정해서 댓글로 남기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세 가지 이유를 들어서 내 주장을 뒷받침해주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힘내세요. 안녕!